주의 말씀에 은혜 받기 원합니다.
아멘.
말씀에 권능을 입혀주시고 듣는 귀가 복되다 말씀하셔서 영의 귀를 열어놓고 예수님의 음성을 듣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게 해주옵소서.
아멘.
말씀을 선포하는 주의 종에게 건강을 지켜주시고 하나님이여 성경을 해석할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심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
아멘.
주님의
주님의 성령 지금 이곳에 임하소서,
지금 임하
임하소서.
주님의
주님의 성령
지금 이곳 임하
지금 이곳에 임하소서,
임하소서.
임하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늘 주시는 영혼의 말씀은 사무엘상 구 장, 사무엘상 구 장 전체를 스케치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은혜 받기 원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의 주제는 초대 왕 사울을 지명하심,
아멘.
초대 왕 사울을 지명하심이라는 주제를 갖고 하나님의 말씀에 은혜 받는 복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사울을 지명하신. 아멘.
첫 번째 포인트는 나귀를 찾아 나가심, 나감. 그러면 일 절로 사 절이에요. 일 절로 사 절. 일 절 말씀만 읽어보겠습니다. 일 절 시작.
베냐민 지파의 기스라의 유력한 사람이 있으니 그는 아비엘의 아들이요 스로벳 손자요 베고랏의 증손이요 아비야의 형손이요 베냐민 사람이더라.
기스가 아들이
예, 일 절. 그 구스가 나오죠. 구스가 누구냐 하면 사울의 아버지예요. 누구의 아버지로?
사울의 아버지.
사울의 아버지.
기스.
그 기스, 기스라고 하죠.
기스지.
기스가 사울의 아버지.
사울의 아버지.
그런데 소개하기를 두 가지 소개를 해요. 첫째는 유력자라. 첫째는 뭐예요?
유력한 사람.
유력한 사람. 돈이 많다 이거예요. 돈이 많다. 부잣집이라 이거예요. 그래서 나귀 새끼도 있고 나귀도 있고 자가용 한 채 가지고 있다. 여러 개. 그리고 베냐민 사람이나 베냐민 사람. 이 베냐민은 열두 지파의 제일 약한 사람. 그러니까 베냐민은 열한 지파한테 그 싸움에서 전쟁에 나가서 졌어요. 져가지고 전 국민이 육백 명이에요. 육백 명. 작죠. 용맹한 사람들인데 전쟁에서 지니까 육백 명밖에 안 남았어. 그런데 하나님이 어떤 사람을 쓰시는가? 이 절 말씀 나오죠? 이 절 시작, 다 같이 시작.
기스에게 아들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사울이요 준수한 청년이라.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보다 더 준수한 자가 없고 키는 모든 백성보다 어깨보다 더 컸더라.
거기 누가 나와요?
사울.
사울. 약한 집안인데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 거기서 나와. 하나님은 강한 자를 쓰지 않고 약한 자를 들어서 한 시대를 사용하신다. 왜 아멘 없어?
아멘.
그 사람이 누구가?
사울왕.
사울. 사울인데 오늘 저와 여러분을 마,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사울이 어떤 사람이냐 하면 얼굴이 잘생겼어.
음.
빼어났어.
준수한 사람.
그리고 키도 크고
음.
얼마나 큰지 머리통 하나가 큰 거야.
모든 어깨, 어깨 이만큼.
다른 사람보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좋아하는 형이죠. 그런데 삼 절 사 절 읽어보세요. 시작.
사울의 아버지 기스가 암나귀들을 읽고 그의 아들 사울에게 이르되 너는 일어나 한 사환을 데리고 가서 암나귀들을 찾으라 하매 그가 에브라임 산지와 살리사 땅으로 두루 다녀보았으나 찾지 못하고 사알림 땅으로 두루 다녀보았으나 그리고 베냐민 사람 땅으로 두루 다녀보았으나 찾지 못하니라.
너는 한 사환을 데리고 일어나가서 암나귀들을 찾으라 하매 그가 에브라임 산지와 살리사 땅으로 두루 다니되 찾지 못하고 사알림 땅으로 두루 다니되 없고 베냐민 사람의 땅으로 두루 다니되 찾지 못하였느니라.
아멘. 사울의 아버지가 사울 보고 암나귀들이 나갔으니
찾아와라.
사환 한 명을 데리고 나가서 데리고 와라.
찾으라.
찾으라. 그래, 우리 차련이 말 맞다. 찾으라. 찾으라. <laughs> 그러니까 사울이 어떻게 했느냐?
성경 말씀.
아버지의 말에 순종을 했어요.
순종.
부모에게 효도를 했어.
음.
요즘 아이들은 말을 안 듣잖아요. 그런데 사울이라고 하는 이 청년은 이 성경에는 소년은 나오는데 성경을 고쳐야 돼. 청년이지, 청년. 아, 그런데 아버지의 말에 순종을 한 거야. 우리 한번 따라합시다. 순종하십시다.
순종하십시다.
음, 순종을 해야 돼.
순종하십시다.
부모 말에 순종. 그걸 이제 교회에서 배워야 돼.
아멘.
그걸 누가 보았느냐? 하나님 보신 거야. 하나님 보신 거야. 갈 때 사환 하나를 데리고 갔는데 이 사환이 파트너가 아주 좋은 사람이야. 믿음이 좋은 사람. 여러분들 사람을 잘 만나시기 바랍니다.
아멘.
사람을 잘 만나야 돼. 사환이지만 믿음이 좋은 사울을 받아요.
그리고 데리고 나갔는데, 나가서 이제 나귀를 찾는데 네 군데를 다녔어요. 몇 군데?
네 군데.
네 군데를 다녔죠. 그 키로가 사십 킬로미터야. 사십 킬로미터를 그때는 자가용이 없었어. 걸어서 둘이서 막 헤맨 거야. 그러니까 열심을 낸 거지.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 게으르면 안 돼. 열심을 내야지. 왜 아멘이 없어?
아멘.
열심을 내야 돼. 사울이 그 나귀를 찾아갈 때에 열심을 냈어요. 사십 킬로미터를 다니면서. 그래도 못 찾았어. 네, 그러니까 오 절 몇 절 말씀?
오 절.
오 절 읽어보세요. 시작.
그들이 숲 땅에 이른 때에 사울이 함께 가던 사원에게 이르되 돌아가자. 내 아버지께서 밤낮을 간구하고 위하여 걱정하실까 두려워하노라 하니.
우리를 아멘.
어느 땅에 갔어 지금?
숲 땅.
숲 땅. 이 풀숲이 아니에요. 여기서 말하는 숲은 지명이야, 지명. 땅 이름. 못 찾아가지고 아버지가 부모님이 기다릴까 걱정을 한다. 가자! 아, 그러니까 사원이 이제 뭐라 그래요? 육 절 시작.
대답하되 보소서 이 성에 하나님의 사람이 있는데 존중히 여김을
받는 사람이라. 그가 말한 것은 반드시 잘 응하나니 그리로
그가 혹 우리의 갈 길을 가르칠까 하나이다.
가르쳐줄까 하나이다.
여기서 이제 믿음 좋은 사람 만난 거야.
아멘.
사원이 지금 가면 안 됩니다. 이 동네에 하나님의 사람이 있다는 거야. 존경받는 자. 아, 그 사람을 만나면 나귀를 찾을 수 있다. 할렐루야.
아멘.
어? 나귀를 찾을 수 있다. 그래서 오 절로 십사 절 말씀에까지는 사울이 사무엘을 찾아갑니다. 사무엘. 그런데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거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우리의 생사화복을 인도하시는 분이 누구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요.
아멘.
아멘.
하나님. 믿으시면 크게 아멘.
아멘.
여러분이 새소망교회에 오신 것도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의 인도하심.
아멘.
왜 아멘이 없을까?
아멘.
그렇게 만들어요, 하나님께서. 왜? 왜 보내셨을까? 새소망교회로. 어? 그러니까 말씀을 듣고 깨달으라고.
아멘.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 보내신 거야.
아멘.
그래서 오 절로 십사 절까지는 사울이 사무엘을 찾아 났습니다. 나갈 때 어떻게 나가느냐? 칠 절 몇 절?
칠 절.
칠 절 읽어요. 시작.
사울이 그의 사원에게 이르되 우리가 가면 그 사람에게 무엇을 드리겠느냐? 우리 주머니에 먹을 것이 다하였으니 하나님의 사람에게 드릴 예물이 없도다. 무엇이 있느냐 하니.
할렐루야.
아멘.
사울이 이제 그 사원의 말을 들어요. 이제 가자. 아, 그런데 예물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주의 종을 찾아갈 때 빈손으로 가지 않고 예물을 준비한 거야. 한 만 불 준비했겠지.
한 세겔을 한 세겔을 사분의 일.
왜 기분이 나쁜가 왜? 아멘 드려.
아멘.
빈손으로 안 갔다 이거야.
아멘.
이게 사울의 그 신앙이에요. 팔 절 말씀 읽어요. 몇 절?
팔 절.
팔 절 큰 소리로 읽어요. 시작.
사원이 사울에게 다시 대답하여 이르되 보소서 내 손에 은 한 세겔의 사분의 일이 있으니 하나님의 사람에게 드려 우리를 가르쳐 달라 하겠나이다.
하나이다. 아멘.
사원이 돈이 있다는 거야 지금. 지금 달러가 있다 이거야. 돌아가면 안 돼. 그러니까 이제 구 절에 말씀하죠. 시작.
옛적 이스라엘 사람이 하나님께 가서 물으려 하면 말하기를 상년자에게로 지금은
말하기를 자였으니 지금 선지자라 선견자라 일컬었더라.
옛적에는 일컬었더라.
아멘.
아멘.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사람, 선견자.
하나님의 사람, 선견자.
선견자는 뭐냐? 미리 내다보고 하나님의 통치를 얘기하는 거예요.
아멘.
미리 내다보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치하는 거예요. 이 시대는 이런 주의 종이 필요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의 사람, 선견자.
아멘.
지금 몇 절이지?
구 절에서
구 절, 십 절 읽어보세요. 시작.
사울이 그의 사람에게 이르되 내 말이 옳다. 가자.
내 말이 옳다.
그들이 하나님의 사람이 성읍으로 가니라.
하나님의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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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둘이 하나가 된 거야. 주의 종을 찾아갈 때 빈손 되지 않고 하나님의 사람 사무엘을 찾아갔어. 할렐루야.
아멘.
어디로 찾아갔는가? 십일 절 십이 절 읽어보세요. 시작.
그들이 성읍으로 올라가다가 물 길으러 나오는 소녀를 만나 그들에게 선견자가 여기 있느냐 하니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있나이다.
그들이 대답하여 가로되 당신이 앞서 갔으니 빨리 가서 산당에서
그래서 그가 당신보다 앞서갔으니 빨리 가소서. 백성이 오늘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므로 그가 오늘 성읍에 들어오셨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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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사가 있어. 마침. 마침 뭐가 있다고?
제사가.
제사, 예배가 있다. 지금 산당으로 올라갔어. 이때는 성막이 무너진 시대야. 성막이 무너지고 하나님의 산당, 산당. 그러니까 마귀들이 들끓는 그런 집이 아니고 하나님의 성전을 산당이라 했어요. 마침 제사들이 온 거예요. 그리고 이제 십삼 절로 십사 절까지 읽어요. 시작.
당신들이 성읍으로 들어가면 그가 먹으러 산당에 올라가기 전에 곧 만나리이다. 그가 오기 전에 백성이 먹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가 제물을 식사한 후에야 청함을 받은 자가 먹음이니라.
그러므로 지금 올라가소서.
곧 그를 만나리이다
하는지라. 그들이 성읍으로 올라가서 그리로 돌아갈 때
들어갈 사무엘이 마침 산당으로 올라가려고 마주 나오더라.
아멘.
아멘. 마침 누가 나와?
사무엘.
사무엘. 사무엘 선견자가 이 사람들을 만나러 나왔어요. 그래서 그 다음에 하나님의 응답이 떨어져요. 할렐루야.
아멘.
어떻게 주의 응답이 왔나? 십오 절로 십칠 절까지. 십오 절로 십칠 절을 다 같이 읽어보세요. 시작.
사울이 오기 전날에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알게 하여 가라사대 이맘때에 내가 베냐민 사람을 보내리니 기름을 부어
내일 사람을 내게로 너는 그에게 기름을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삼으라. 그가 내 백성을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구원하리라.
내 부르짖음이 내게 상달되었으므로
내 백성이 내게 상달되었으므로 내가 그들을 돌보아노라 사무엘이 사울을 사울을 볼 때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이는 내가 네게 말한 사람이니
하시더니
네가 내 백성을 다스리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어요.
음.
할렐루야.
아멘.
누구의 음성?
하나님의 음성이 사무엘에게.
하나님의
하나님의 음성이 사무엘에게 임했어요. 베냐민 지파의 사람이 올 텐데, 청년이 올 텐데, 그에게 기름을 부어라.
기름을, 아멘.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삼으라.
이스라엘 지도자가 될 것이다. 하와이 기름을 부어라.
기름을 부어라.
여기서는 기름은
왕의
메시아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거예요. 기름을 부으라.
아멘.
이 초대왕 사울은 교만해서 버림을 받아요. 마지막 왕은 누구요? 예수 그리스도. 아멘.
아멘.
예수 그리스도는 영원히 피하지 않고 그분이 우리의 왕이신 것을 예표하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하나님께서 두 가지 음성을 들려줘요. 기름을 부으라 해놓고 내 백성을 구원할 자이십니다. 첫 번째 해봐요. 내 백성을
내 백성을
구원할 자.
구원할 자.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두 번째가 블레셋 사람에게 구원할 자.
블레셋 사람에게 구원할 자.
다시 말하면 사탄 마귀에게 구원하실 분. 할렐루야.
아멘.
그분이 이제 초대 왕이라. 그런 거예요. 그리고 이제 지금 이제 십팔 절부터 십팔 절로 이십일 절까지인데 한번 십팔 절 읽어보세요. 시작.
사울이 사울이 사무엘에게 나아가 가로되 성견자의 집에
청하건대 내게 가르치소서 하니.
아멘.
그 다음 십구 절 시작.
사무엘이 사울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내가 선견자니라. 너는 내 앞서 성당으로 올라가라. 너희가 오늘 나와 함께 먹을 것이요 내가 너를 보내되
아침에는 내가 너를 내 마음에 있는 것을 다 네게
다 네게 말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아, 사울이 이제 선견자를 만났는데 사무엘을 앞에 놓고 선견자가 누구냐? 내가 선견자다. 할렐루야.
아멘.
왜 그랬을까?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사울은 나귀 새끼를, 나귀를 찾아야, 찾아야 돼.
맞아.
응?
네.
그래서 이제 이십 절, 이십일 절 읽어보세요. 시작.
사울 전에 이른 네 암나귀들을 염려하지 말라. 찾았느니라. 온 이스라엘이 사모하는 자가 누구냐? 너와 네 아버지 온 집이 아니냐 하는지라.
사울이 대답하되 가로되 나는
나는 이스라엘 지파의 가장 작은 지파
뭘, 뭘 찾았어?
나귀를 찾았어.
나귀를 찾았어.
암나귀. 사울 전에 이른 암나귀를.
나귀를 찾았어. 할렐루야.
아멘. 응답을 받았어.
그리고 네가 왕이 될 사람이다.
음.
이렇게 말하니까 나는 베냐민 지파의 아주 약한 집안 사람이다. 미약하다. 따라서 하나님은 약한 자를 들으신다.
하나님은
약한 자를 들어 쓰신다.
음, 약한 자를 들으신다. 이제 우리 제이슨 쓰실 때가 온 거야. 할렐루야.
아멘.
이십이 절 읽어보세요. 시작.
사무엘이 사울과 그의 사원을 인도하여 청한 자 중
객실로 들어가서
삼석에 함께 대건 삼십 명 가량이더라.
삼석에 하였는데
아멘.
이제 왕 대접을 해준 거예요. 왕 대접. 그리고 이제 이십삼 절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사무엘이 요리인에게 이르되 내가 네게 주며 네게 두라고 말한 그 뿔을 가져오라.
아멘.
지금 고기를 가져오는 거예요.
가장 귀한
어떤 고기를 가져오냐면 넓적다리.
뒷다리.
이십사 절에 나오죠. 시작.
요리인이 넓적다리와
그것에 붙은 것을
가져다가 사울 앞에 놓은지라. 사무엘이 가로되 보라, 두었던 것이니
이는 네 앞에 놓고 먹으라.
내가 백성을 청할 때부터 너를 위하여 두어서 이때를 기다리게 하였느니라.
이것을 그날에
사울이 사무엘과 함께 먹으니라.
아멘. 왕 대접을 해준 거예요. 왕 대접. 이게 하나님의 경륜 가운데. 할렐루야.
아멘.
약한 자를 들어서.
그래서 이제 십 장으로 넘어가서 십 장 일 절 그것만 하고 마치게. 결론적으로 십 장 일 절 읽어요. 시작.
이에 사무엘이 기름병을 가져다가 사울의 머리에 붓고 입 맞추며 이르되 여호와께서 네게 기름을 부으사 그의
그의 기업의 지도자로 삼으셨
아니하셨느냐.
아멘.
할렐루야.
초대 왕이 됐어요.
아멘.
사무엘이 기름을 붓는 거야.
음,
그리고 입을 맞춰.
음.
그리고 하는 말이 누가 했다고? 여호와께서. 따라요. 여호와께서 기름을 부으셨다.
여호와께서
기름을 부으셨다.
왕으로 삼으신 거예요.
아멘.
아멘.
얼마나 놀라운 일이에요.
아멘.
여러분들 열심히 충성하고 전도하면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아멘.
초대왕 사울을 세우셨습니다. 그는 겸손했지만 나중에는 교만해서 버림을 받게 되었습니다. 우리 모두가 끝까지 겸손한 사람 되어지게 하옵소서.
아멘.
하나님의 일꾼으로 쓰임받기에 부족함이 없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 거룩하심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